직장인 평균 저축액이 월 한 50에서 70만 원 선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돈을 예적금 대신 적립식으로 투자한다라고 한다면은 여러 자산이 있을 텐데 어떤 자산을 추천하시나요?
저는 50만 원, 70만 원 정도를 적립식으로 한다면 뭐 당연한 그 종목들 있잖아요. 미국 S&P 추종하는 ETF라든지 뭐 나스닥 추종한 뭐 QQQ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뭐 리얼티 인컴 같은 뭐 이제 미국의 이제 리츠 ETF인데 지금 배당 수익률이 한 5.8% 정도 돼요. 이런 것들을 이제 꾸준히 이렇게 사 모으는, 그러려면 이제 달러를 먼저 또 사야겠네요. 그래서 달러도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해가면서 조금씩 적립식으로 사고, 그리고 그런 ETF들도 사고 뭐 이렇게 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있다가 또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미국 국채도 지금 많이 하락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국채 같은 경우는 금리가 오르면은 반대로 국채 가격은 떨어지는 그런 구조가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리얼티 인컴 같은 경우에도 부동산 관련 어떤 뭐 종목이다 보니까 금리가 높으면은 좀 하락하고 금리가 낮아지면 상승하는 그런 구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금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5%가 넘는 20년 장기 채권 금리가 이 정도를 계속 유지할 거라고 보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언젠가는 그게 막 3%, 2% 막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5% 밑으로 떨어질 거라는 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커 보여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리얼티 인컴하고 미국 국채 ETF, TLT라고 해요.
음.
그런 종목들 이제 지금부터 사서 모으려고. 그게 지금 금하고 거의 반대로 완전히 바닥에 있는 상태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아가는 걸로 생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는 담아놓는 게 좋으니까 뭐 국내 주식 코덱스를 일부 담아놓고 뭐 미국 주식도 ETF로 몇 개 담아놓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이렇게 50만 원, 70만 원 정도의 여유 자금을 어떻게 굴릴지를 고민한다면 초보 투자자일 게 거의 뭐 확실해 보이거든요.
음. 네.
그런 분들이 막 개별 종목 해가지고 이렇게 좀 이 위험에 이렇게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이렇게 신경 쓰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적립식으로 꾸준히 모아가는 그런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얼티인컴은 지금 그러면 배당 수익률이 얼마 정도 되죠?
5.8%고, 예, TLT가 4.68 뭐 요 정도 될 거예요.
5.8%. 와. 어.
그 두 개 합하면 한 평균 5% 정도는 되는 거잖아요. 그 두 개 같이 모아가면 월배당을 줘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건 예, TLT하고 그게 월배당을 줘가지고 매월 그 배당 받으면서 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어. 음.
근데 여기 또 이 얘기하면은 또 댓글에 이거 있을 거예요. TMF 하세요 막 이런 사람 있을 거예요.
<laughs>
절대 하시면 안 돼요. TMF가 이제 3배 레버리지인가 2배 레버리지인가 그럴 텐데, 예, 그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3배, 3배 거야 아마. 예, 네네.
예, 레버리지는 장기적으로 투자하면 무조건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서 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적립식 할아버지가 와도 나중에 견디기가 힘들어요.
음.
그래서 무조건 TLT예요. TMF 아니에요. <laughs> 예. 그리고 뭐 반대로 요즘 뭐 그 TLT의 인버스 상품도 있더라고요.
야.
<laughs> 그거 진짜 도박의 영역이, 예, 도박의 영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막 금리가 무슨 6, 7, 8 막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거 투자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한국 사람들 너무 좋아하겠다. <laughs> 어.
그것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근데 리얼티 인컴은 그 미국 부동산에 이렇게 투자하는 건가요, 그러면?
예, 리츠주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
예. ticker는 O예요, 참고로.
오 하나.
<laughs> 예, 예.
그죠? 오 하나. 그리고 만약 지금 한 100만 원 정도의 소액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느 자산에 넣는 게 가장 좋을까요?
마찬가지로 뭐 50만 원, 70만 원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거하고 거의 뭐 똑같은 대답을 드릴 수밖에 없어가지고, 예, 그냥 종목 찍어드릴게요.
음.
저 같은 경우는 S&P 추종하는 ETF는 VO를 사고 있고, 예, 그리고 뭐 QQQ는 다 아실 거고, 그리고 SCHD라고 그것도 이제 배당 주는데 배당이 크지는 않아요.
네, 네. 아.
3% 정도 수준일 거예요. 그건 이제 미국의 우량 배당주들을 모은 ETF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하고 우리나라 것도 좀 담으면 좋으니까 코덱스 200, 예, 그 정도 <laughs> 담으시고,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O하고 TLT는 좀 비중을 좀 크게 하셔도 좋을 것 같다.
음. 음.
근데 100만 원 가지고 이걸 다 나눠서 하려면, 예, 조금 <laughs> 예, 그래서 하여튼 제가 볼 때는 100만 원을 어디에 넣을까 고민하신다면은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거는 아니라고 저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요즘 뭐 소수점 매매도 있으니까. 네네. <laughs> 음.
예. 제가 오늘은 특별히 제가 최근에 새로운 투자 대상을 찾았어요.
아, 진짜요?
예, 그래가지고 예, 1억 원 정도로 월 300만 원을 만들어내는 실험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오, 솔깃한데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2개월째 정도 접어들었는데 일단 2개월은 성공했어요.
오. 어.
근데 제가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할 건데 제 블로그에 이제 투자 내역을 공개도 할 거고, 이게 만약에 뭐 6개월? 10개월? 뭐 매일 매달 300은 아니더라도 1억 원으로 비슷한 근사치로 계속 갈 수 있다면 되게 혁신적인 그런 투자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잠깐 소개는 드리고 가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제가 사실은 달러 투자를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방식으로 투자를 했었고, 또 엔화도 그렇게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저를 따라서 이제 투자를 하는 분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니까 정말 멘탈에 부침도 없고 꾸준하게 작지만 확정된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다 보니까 시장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더라라는 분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음.
그래서 달러 투자, 엔화 투자는 그렇게 하다가 그렇다면은 달러 투자, 엔화 투자가 좀 힘들어지는 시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환율이 너무 높거나 그럴 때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접근을 하더라도 위험 부담을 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엔화 같은 경우에는 1,000원 이상 올라가면 그냥 쳐다도 안 봐요. 그냥 투자 안 해요, 그냥. 다른 거 투자할 거 많은데 뭐하러 내가 엔화에 뭐 큰 애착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안 하면 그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에 아마 나왔을 때 엔화 투자 이제 하지 마세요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음.
그때 1,000원 이상으로 올라갔길래. 근데 지금 다시 내려갔으니까 근데 다시 하시면 되는데, 제가 그렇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엔화나 달러 말고 다른 투자할 대상이 뭐가 없을까라고 하다가 주식 투자도 이렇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방법을 하면 어떨까라고 해서 해봤는데 그것도 돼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좋은 투자의 방법을 코인에 적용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근데 참고로 제가 시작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코인 투자를 안 해요. 비트코인 정도는 제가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비트코인 정도는 그래도 뭐 이제 자산으로 어느 정도 뭐 미국이란 나라에서 전략 자산으로 이렇게 막 편입할 만큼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는 거다 보니까 저도 제 자산의 최대 1%.
1%.
예.
음.
최소로 잡으면 실제로는 한 0.1% 정도 이상을 투자하기는 싫고 하지 않을 작정이고, 그렇게 제가 이게 좋아하는 그런 투자 대상은 아니에요.
아. 음. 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투자를 하시다 보니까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좀 했으면 좋겠대요. 근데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면 좋은데 그거를 사람이 이렇게 기계적으로 한다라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하락할 때마다 나눠서 사고 상승할 때마다 나눠 팔아야 되는데 이게 물리적인 이제 시간적인 어떤 부분에서도 사고 팔고 하는 거래를 많이 일으켜야 되니까 어려움도 있고, 또 하락하게 되면 공포에 사로잡혀서 사야 되는데 못 사요. 얼마 전에 그 미국 관세 때문에 막 폭락했을 때 저는 저 대신 이 기계가 알아서 사줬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런 기계의 도움이 없으면 저도 무서워서 못 샀을 거예요. 매수를 공포에 사라라는 말이 있는데 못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식이나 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제가 무료로 배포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이용하던 분들이 비트코인도 투자를 하고 싶은데 비트코인은 그런 프로그램이 없잖아요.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투자를 안 하지만 만들었어요. 만들어 가지고 했는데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달러나 주식처럼 잘해요.
근데 저도 이제 만들어 놨으니까 나도 뭐 좀 해볼까라고 보다가 이 새로운 투자의 대상을 발견한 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를 발견을 했어요.
스테이블 코인.
예. 아마 지금 대선 토론 1차 토론에서 아마 요거 화두가 돼가지고 얘기가 많이 됐을 거예요.
맞아요. 네.
원화 기반 뭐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어내야 된다. 왜냐하면 뭐 그 통화 정책이나 이런 것들에 미국에서 나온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우리나라에 불리한 통화 정책에 불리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기 때문이다.
음.
뭐 이런 자세한 거는 저도 잘 몰라요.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면은 예전에 이제 루나 사태 있었잖아요.
테라 루나 사태 있었죠.
예.
네네.
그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되게 위험한 거 아니야라는 이제 선입견이 있으실 텐데, 제대로 된 스테이블 코인은 1달러는 예를 들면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가장 시총이 높은 게 테더라는 스테이블 코인이 있거든요. 그 USDT라고 부르고 또 USDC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USDT 같은 경우에는 1달러는 1테더예요. 그러니까 달러의 가격과 일치하게 만들어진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루나나 이런 것처럼 그냥 숫자로만 디지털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 테더라는 회사에서 이 USDT를 발행을 할 때 실제로 미국 국채나 달러를 가지고 있어야 가지고 있는 만큼 발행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그 회사를 믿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위험성은 있어요. 만약 그 회사에서 우리는 1조 원어치, 1조 달러를 발행을 했는데 실제로 자산은 달러가 1조 달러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100% 확신을 할 수는 없는데 미국 그 정부에서 감시를 하기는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일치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총 자체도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게 뭐 쉽게 무너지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저는 그것도 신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는 스테이블 코인 투자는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고 장기적으로 보유하기에는 좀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미리 드리고 출발을 해야지 혹시라도 피해를 보는 분이 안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제가 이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한 거는 1테더라는 이제 테더의 코인이죠. 1코인이 달러하고 가격이 똑같다라는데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오, 신기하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흐름을 가만히 보니까 저는 달러 투자는 우리나라에서 뭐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경험도 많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 USDT라는 테더라는 이 코인도 달러하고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지금 제가 이제 요 자료로 보여드리면 아시겠지만 현금 달러하고 제가 현금 달러를 투자하는 이유가 가격의 상방과 하방이 닫혀 있다라는 점이거든요. 그러니까 환율이 아무리 하락하더라도 어느 정도 하방이 닫혀 있고요. 아무리 상승하더라도 한계가 있어요. 이거 왜냐하면은 원화와 달러의 교환 비율로 환율이 정해지기 때문에 두 국가 중에 우리나라하고 미국 두 국가 중에 누군가가 뭐 디폴트가 나거나 망하거나 뭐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바운더리를 두고 그 안에서만 움직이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달러는 그냥 떨어질 때마다 사요. 왜냐하면 언젠가 올라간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또 어느 정도 올라가면 팔아요. 왜냐하면은 더 올라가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투자를 하는 방식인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환율하고 똑같이 움직여요. 완전히 유사하진 않아요. 우리나라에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어서 그 프리미엄에 따라서 좀 가격 차이가 나기는 해요. 근데 그건 이제 제가 지금 시간에 다루기는 좀 복잡할 것 같고 일단은 환율의 움직임이 비슷하다라는 거. 그러면은 내가 이 달러의 가격 움직임을 통해서 돈을 벌어본 경험이 많이 있으니 이 코인도 가능하겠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수익에 대한 세금이 없어요. 현금 달러는 아시다시피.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도 아직까지는 <laughs> 과세 대상이 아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것도. 그리고 거래 수수료가 현금 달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싸졌죠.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뭐 증권사나 이런 데서 만약에 거래를 하시면은 살 때 한 0.05% 정도, 그리고 뭐 토스 같은 데는 막 무료로 하기도 하는데 사실 이제 기준 가격이 좀 달라가지고 약간 이제 숨어 있는 수수료가 있다라고 봐도 되는데 그냥 보통은 0.05% 정도예요. 그러니까 1,000원 정도 거래를 만약에 하면은 되게 그 낮은 금액이라고 할 수 있죠. 0.05%니까. 그러니까 뭐 한 5원 뭐 요 정도 수준이겠죠. 자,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도 달러하고 유사하게 예전에는 제가 이 투자를 오래되진 않았어요. 제가 작년 한 하반기 때 이 USDT stable coin 투자를 시작했는데 그때는 이 우리나라 뭐 업비트, 빗썸 이런 데가 있잖아요. 이제 코인 거래소. 거기서 무료로 수수료를 무료로 거래를 하게 해줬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말이 안 되는 게 내가 1,200원에 테더를 샀다가 1,200원에 팔아도 손실은 없는 거예요.
음.
수수료가 0이니까 세금도 0이고. 그래서 되게 좋은 환경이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달러보다 더 강했죠. 근데 지금은 유리하기까지 해요.
아.
요 구조를 말씀드리면 요건 이제 특정 업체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 빗썸이라는 거래소에서 어느 정도 거래 금액을 달성을 하면 그 등급에 따라서 현금으로 포인트를 리워드를 해줘요.
아, 상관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사실을 지금은 이제 무료 서비스는 이제 끝났고 무료 기간은 끝났고 지금 테더를 사면은 0.045%의 수수료를 내야 돼요.
아. 아.
살 때도 내야 되고 팔 때도 내야 돼요. 그런데 얘네들이 어느 정도 등급을 달성하면 저는 이제 거기 이제 컬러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어.
저는 이제 퍼플 등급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달성하시면 요 구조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퍼플 등급인데 퍼플 등급 같은 경우에는 0.045에서 더 0.005%를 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거래를 그냥 똑같은 가격에 샀다가 팔아도 0.005% 되게 작기는 하죠.
아. 네.
0.005%가 오히려 수익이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거래 수수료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오히려 플러스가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좋은 구조.
음.
달러보다 더 좋죠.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빨간 글씨로 써놓은 게 현금 달러는 변동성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안전하다고도 하고, 근데 이제 코인의 특성이 있어가지고 테더 같은 경우에는 환율에 따라 움직이긴 하지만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거래소만 이제 붙는 좀 특성이 있어요. 요거 이제 따로 여러분들 좀 알아보셔야 되기는 해요. 그 김치 프리미엄이 끼는 바람에 변동성이 더 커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폭이 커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투자를 하냐면은 분할 매수 막 하다가 올라가면 분할 매도, 이걸 계속 반복하는 투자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변동성이 잦으면은 저한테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음.
그리고 얘는 우리 현금 달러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만 거래가 주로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은 <laughs> 365일 24시간 움직여요. 그러니까 쉬는 날도 없이 계속해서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하면은 어떤 바운더리 안에서 달러 투자 때보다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해본 거예요.
음.
작년 하반기부터 진행을 해봤는데, 아, 여기 나오네요. 스테이블 코인 제가 수수료까지 계산을 해드린 거예요. 빗썸 기준으로 해서 0.04%가 거래 수수료인데 이걸 두 번 하면 0.08%잖아요. 그런데 이 빗썸의 퍼플 등급을 달성을 하면은 0.045%의 리워드를 해줘요.
어.
그러면은 0.09%니까 0.08%, 0.09% 하면은 0.01%의 수익을 얻는 거예요.
네 네.
같은 가격에 샀다 팔아도.
어.
그러면은 제가 이제 늘 거래하는 방식이에요. 1,000원에 산 테더를 1,000원에 1테더를 샀어요. 그런 다음에 1,001원에 팔잖아요. 같은 가격에 팔면 수익이 너무 작으니까 1원 올랐을 때 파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1.1원의 수익이 발생해요. 이걸 먹는 투자예요. 지금 이것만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끄고 나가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laughs>
아니 1.1원 1,000원 거래해서 1.1원을 버는 이게 무슨 투자야 라는 말씀을 드릴 텐데 다음 장을 보시면 여러분 생각이 좀 바뀌실 거예요.
음. 어.
자, 예상 수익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500만 원 금액이 늘어나겠죠.
네네.
예, 제가 아까 그 말씀 드렸어요. 달러 투자가 강점이 약점으로 보일 수 있는 강점이 뭐냐면은 큰 돈을 투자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라 큰 돈을 투자해도 괜찮은 투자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테더도 달러하고 비슷하다 보니까 500만 원 정도를 한 번에 샀다 파는 것도 크게 어려운 투자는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예시를 들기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투자를 보여드린 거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재력에 맞게 그리고 시드에 맞게 뭐 50만 원으로 하던 500만 원으로 하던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지금 실제로 하고 있는 걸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500만 원어치를 사요. 그런 다음에 1원이 오르면 팔아요. 그러면은 5,500원 정도 수익이 생겨요. 아까 0.11%가 되게 작아 보였죠. 그런데 5,500원이라고 하니까 그래도 좀 그거는 괜찮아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작은 수익률의 작은 수익도 이게 한 번만 거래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계속 내리면 계속 샀다가 오르면 계속 팔았다가 이걸 계속 반복을 하는 그런 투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제가 달러 투자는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이걸로 제가 이제 달러 투자도 설명하고 주식 투자도 설명하는 이유가 되게 직관적으로 빨리 거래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냥 단 하루의 거래만 내용만 제가 보여줘 드려도 아, 이게 어떤 구조인 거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요.